안녕하십니까, 김승일 원장입니다. 최근 미세먼지 나쁨에 황사도 종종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지, 더.
예전에 코로나가 유행했을 때 많은 아이들이 마스크 쓰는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더, 더, 더. 아, 여기, 여기. 그렇지, 더, 더, 더. 아니, 더. 아니, 더. 그렇지, 그렇지. 더, 더 들어와.
우리 아이들은 불편함을 견디기 어려워하여 이발, 팔 소매 걷기, 모자 쓰기 등을 거부하곤 합니다.
더, 더. 더. 더, 더. 아니야, 이렇게 돌려야 돼, 손.
불편함을 인내하고 적응하는 과정이 우리 아이들 발달에 매우 중요한데 오늘은 마스크 스스로 쓰기 중재 영상 준비했습니다.
그렇지. 아이, 손을 그렇게 돌리면 안 돼. 이렇게 해야 된다고. 그렇지, 그렇지. 그럼 다 걸리잖아. 그렇지. 하나, 또.
끈을 잡고 귀에 대기만 하기 때문에 잘 걸어지지 않았습니다.
손가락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손가락 여러 개에 걸어 손을 돌려주며 귀에 거는 방향을 인식시켜줍니다.
이렇게. 걸어. 그렇지. 더, 더, 더. 아, 손 또 이렇게 하라니까. 손 이렇게. 그렇지. 더 위로, 더 위로.
손 모양에 이어서 줄을 더 많이 당기도록 인식시켰습니다.
더 위로. 더 위로.
많이 당겨야 움직이면서 귀에 걸칠 수 있습니다.
둘. 더 당겨야 돼. 더. 옳지. 더, 더, 더 당겨, 뒤로. 옳지. 셋. 더 당겨. 더 쭉, 쭉, 더, 더. 옳지. 더, 더, 더. 아니, 더 위로. 더, 더 위로. 옳지. 일곱. 좋아, 좋아. 더 당겨, 더, 더. 더 쭉. 더 쭉.
반대쪽도 많이 당기며 귀에 거는 연습을 진행합니다.
더 쭉 당겨. 옳지. 쭉, 더 쭉만 당기면 되잖아. 쭉. 에이. 더 쭉, 더 쭉. 더 쭉. 쭉 당겨. 쭉. 그렇지. 옳지. 여섯. 또. 더 쭉. 쭉. 그렇지. 어이. 이거 또. 잘한다. 잘 늘어나, 이거.
이제 혼자서도 조금씩 귀에 걸 수 있게 되어 양손으로 귀에 걸기 연습을 진행합니다.
다, 다, 더 위로 쭉. 그렇지. 그렇지. 오, 잘했다. 이거 손 놔. 나, 나, 손 놔. 잘했어. 놔. 옳지. 됐다. 여기 더, 더 올려야 돼. 더, 더, 더. 더 쭉. 더 쭉. 옳지. 손 놔. 손 놔. 옳지. 이쪽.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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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됐는데 더. 더. 여기 더, 더. 더. 더 집어넣어. 옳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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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니, 거기서 멈추지 말고 끝까지 아래까지 내려야 돼. 끝까지 아래에서 내려.
귀에 마스크를 걸 수 있게 되었는데 눈을 가리거나 코가 나오도록 착용하여 손으로 마스크를 알맞게 착용하도록 연습시킵니다.
응. 어. 그렇지. 옳지. 이거 더 올려. 어, 올려. 잡고 잡아. 잡아, 잡아. 이거 잡아. 어. 잡고 코 위로. 그렇지. 이렇게. 잘했어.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코까지, 코까지 이렇게. 코 여기까지. 어, 됐어. 잡고 올려. 잡아. 잡아, 올려. 더 올려. 그렇지. 어, 좋아, 좋아. 코. 코 올려. 그렇지. 코 올려. 화이트. 자, 마지막.
응, 코. 코 올려. 옳지. 더, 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